안녕하세요. 힐링스 가든 연수 정원입니다. 오늘은 연수 정원에 핀 아메리칸 블루 푸르고 앙증맞은 꽃 사진을 좀 구경하고요. 저와 함께 조깅하면서 연수 정원을 한번 둘러보실게요. 아메리칸 블루는 추위를 무지무지 싫어해요. 그래서 늦은 봄부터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햇살이 따뜻한 봄부터 서리가 내리기 전까지 끊임없이 계속 계속 피어나요. 게다가 비 오는 날 가지를 뚝 묶어서 삽목을 해놓으면 금세 뿌리를 내리고 무진장 많이 번식시킬 수 있어요. 제가 일주일에 두세 번은 이렇게 정원과 마당 그리고 집 뒤를 한 바퀴 돌면서 조깅을 하거든요. 조깅하면서 연수 가든까지 한번 같이 둘러볼까요? 연수 정원은 삼 년 전 가을에 삽질을 하면서 시작됐어요. 완전히 무계획이었어요. 무계획으로 시작하다 보니 시행착오가 많았어요. 그래도 이렇게 차근차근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배우는 것이 참 많았답니다. 정원사가 짜잔 하고 잘 만들어준 정원에서 시작해도 좋겠지만 나처럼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배워가면서 하나 둘 내 손으로 만들어가는 기쁨도 만만치 않아요. 힐링스 가든 연수 정원의 다음 과제는 정원의 물길을 어떤 소재를 이용해서 만들어 둘 것인지, 그리고 정원길은 어떤 벽돌을 사용할 건지, 아님 디딤돌을 어떤 식으로 놓을지 아직 결정하지 않아서 고민 중에 있답니다. 연수정원은 약간 경사진 지형을 그대로 살려서 층을 만들었어요. 높낮이가 다른 층이 생기니까 계단도 만들어주니 더욱 운치 있는 정원이 되었어요.